자, 수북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선생님이랑 1단원 다항식에서 필요한 중학교 개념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할 내용은 전국의 수많은 지수들을 나 발표시키는 거 아니야? 걱정하게 했던 지수법칙입니다. 자, 지수법칙이란 같은 문자나 수를 여러 번 반복해서 곱할 때 일일이 구구절절 쓰기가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수학적으로 간단하게 쓸 수도 있고 또 연산을 할 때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던 법칙입니다. 자, 내용을 보면 2를 10번 곱하고 있죠. 이걸 우리가 간단하게 지수로 나타내면 2를 10제곱했다. 그래서 2의 10제곱이라고 씁니다. 이때 여러 번 반복해서 곱하는 2를 밑이라고 하고 다음 밑을 곱한 개수 10을 지수라고 했었어요. 자, 지수 법칙이란 이제 우리가 연산으로 넘어갑니다. 첫 번째, 자, m과 n이 자연수일 때 a라는 문자 또는 수를 n번 곱한 거랑 이어서 n번 곱한 거를 함께 곱한다고 생각을 하면 결과적으로는 m 플러스 n번 곱한 게 되겠죠? 우리가 식으로 쓸 때는 a의 m 플러스 n제곱이라고 사용했었습니다. 자, 두 번째, 그럼 만약에 곱하기가 아니고 나눗셈이었다면, 자, 나눗셈인 경우엔 a를 m개 곱한 상태에서 a를 n개 나눠주는 거니까 같은 개수만큼 소거가 되겠죠? 자, 소거를 하고 나면 만약 앞에 있던 m의 값이 더 컸다면 분자에 m-n개의 a가 남게 될 거고 m과 n이 똑같다면 다 약분되고 1만 남았었죠. 마지막 n의 값이 m의 값보다 크다면 분모에 a가 더 많이 남게 되면서 개수는 n-m. 자, 이렇게 곱셈, 나눗셈을 지수법칙으로 배웠었고, 자, 두 번째, 오른쪽 지수법칙에서는 a를 n번 곱했던 수를 자, 이걸 n번 다시 반복해서 곱한다면 결과적으로 지수는 m, n번 곱한 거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엔 수 또는 문자의 종류가 두 개가 됐어요. 자, a랑 b를 곱해놓은 이 식을 n번 곱하게 되면 a도 m개, b도 m개. 우리가 곱하기 할 때는 순서 상관없이 곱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a가 m개, b가 m개 이렇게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게 되는 거. 이것도 지수법칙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수꼴인 것도 사용할 수 있었어요. b분의 a를 m제곱한다는 거는 자, 괄호 안에는 분모와 분자가 따로따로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분모에 있는 값도 m제곱, 분자에 있는 값도 m제곱이 되는 거였어요. 한 가지 생각할 거, 분수였으니까 오른쪽에 단 b는 0이면 안 된다 이런 말이 있었죠. 자, 선생님이랑 기본 문제 풀면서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주어진 식을 간단히 하는 문제입니다. 지금 누가 봐도 간단하지가 않죠? 자, 3의 제곱에 5, 이게 무슨 뜻이었지? 그치? 3을 두 번 곱한 게 3의 제곱이잖아. 근데 그런 수를 몇 번 곱하겠다? 5번 곱하겠다는 소리입니다. 3 곱하기 3, 선생님이 한번 써볼까? 아, 귀찮아서 가운데 다 못 쓰겠어. 자, 이런 식으로 3을 두 번 곱한 걸 5번 곱했다. 결과적으로는 3이 몇 개 있는 거죠? 맞습니다. 10번. 이 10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나온 거야? 그쵸. 지수인 2와 5를 곱해서 만들 수 있던 수입니다. 선생님이 아래 식으로 적어볼게요. 자, 3에 2, 5, 10제곱. 자, 뒤에 이어서 3의 6제곱까지 계산을 한다면 3을 10번 곱한 거, 이어서 3을 6번 더 곱하게 되므로 3의 맞습니다. 16제곱이 돼요. 자, 계산하지 않아도 우리 3의 16제곱이라고 쓰면 답이 됩니다. 자, 지수 법칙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됐으면 두 번째 필수 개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부터 본격적인 연산이 시작돼요. 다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을 계산하는 방법. 자, 단항식을 곱할 때는 계수는 계수끼리, 그리고 문자는 문자끼리 곱하는 게 법칙입니다. 자, 7x-2y를 곱한다면 7과 마이너스 2 계수끼리 곱하고 x, y 문자끼리 곱하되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간단히 나타낼 수 있으면 간단히 해주고 곱셈 기호 생략해서 마이너스 14xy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내주면 되고, 단항식을 나눗셈 하는 경우에는 자, 나눗셈은 이 상태로 계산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곱셈으로 바꾸고 또는 분수꼴로 바꾸어서 계산했어야 됐어요. 자, 선생님이랑 기본 문제 풀면서 내용 확인해 볼게요. 주어진 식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자, 지수 법칙에 의해서 앞에 있는 항은 마이너스 1의 제곱 x의 그쵸, 3이 6제곱 y의 제곱이 되고, 자, 뒤에 있는 식은 분수꼴로 적어볼게요. 분모 2의 분자 xy 제곱입니다.
자, 그러면 나눗셈은 방금 앞에서 뭐라 그랬어? 그쵸? 곱셈으로 바꿔서 자, 앞에부터 계산해 볼게요. 마이너스 1 제곱하면 1이니까 x6제곱 y제곱이고 다음 곱하기 xy제곱분의 2가 되면서 자, 우리 이제 약분할 수 있는 형태가 되었네요. X, x의 6제곱 서로 지수 법칙에 의해서 5제곱 덜어지고 y제곱, y제곱 모두 소거됨으로 2만 마저 더 곱해주면 답은 그쵸, 2x 5제곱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좀 내용이 다 기억이 나고 있나요? 그럼 우리 세 번째 필수 개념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세 번째, 마지막은 다항식의 연산입니다. 단항식 아니고 다항식이니까 항이 좀 많아지지만 우리 같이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자, 다항식을 더하고 뺄 때는 앞에 단항식처럼 동류항끼리 모아 계산하면 다 할 수 있고, 또 다항식을 곱할 때는 자, 중요한 법칙 나왔죠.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가 괄호를 풀어주면 됩니다. 그 과정을 우리가 전개한다고 했었잖아. 다음 다항식을 나눌 때는 단항식처럼 나눗셈을 역수를 이용해 분수꼴로 바꾸어 계산하면 됐습니다. 자, 수학은 이렇게 말로 써져 있으면 너무 헷갈려요. 우리 문제 풀면서 정리 다시 해볼게요. 자, 기본 문제입니다. 주어진 식을 계산하는 문제인데 친구들 여기서 잘 봤어야 됐던 게 항이 지금 몇 개가 있냐면 자, 앞에 괄호가 쫙 써져 있고 나누기까지 이렇게 하나의 항, 또 마이너스 기호 뒤로 있는 이게 또 하나의 항, 두 개의 항이라고 생각을 하고 나눠서 계산해주면 좀 편할 거예요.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앞에 8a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4ab의 제곱은 일단 그대로 쓰고 그 다음 나누기 2ab를 역수로 뒤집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뒤는 한번 분배 법칙 써볼까요? 2b와 a를 곱하면 2ab, 5랑 2b 곱하면 마이너스 10b입니다. 부호 잘 봐야겠죠. 그리고 나서 역수로 바꿨던 거 계산해주면 8a제곱 b제곱은 2ab랑 2, 8, 4가 되고 다음에 a 하나 덜어지고 b도 하나 덜어집니다. 자, 마이너스 4ab의 제곱은 2ab로 나눠주게 되면 마이너스 2에 a는 없어지고 그리고 b는 하나 남겠네요. 뒤에 있는 항 이어서 써보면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10b. 이제 뭘 찾아? 그죠? 동류항 찾아야죠. 4ab 마이너스 2ab는 2ab가 되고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10b는 마이너스 12b가 되면서 기본 문제 또 잘 풀어봤네요. 그래서 2ab 마이너스 12b라고 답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우리가 다항식을 연산하면서 꼭 필요했던 내용들을 정리해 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질문 하나 주겠습니다. 자연수의 나눗셈과 같이 다항식의 나눗셈도 세로셈 계산을 할 수 있다고 하던데 친구들 한번 도전해볼 마음이 생기나요? 아래 적혀있는 다항식을 1차식 x 플러스 1로 나누어 볼 수 있다는데 친구들이 한번 스스로 해결해 보면서 호기심을 쑥쑥 키워봅시다. 자, 수북이 친구들 오늘도 수고했어요. 안녕!